위메이드가 자회사 위메이드맥스를 통해 나이트크로우를 개발한 매드엔진을 인수해 지식재산권 라인업을 확대하고 수익도 증대할 방안입니다. 금융감독원 공시시스템에 따르면 위메이드 자회사 위메이드맥스는 포괄적 주식교환 방식으로 매드엔진을 인수하기로 공시했습니다. 매드엔진 주식을 전량 위메이드맥스로 이전하고 매드엔진 주식을 보유한 주주에게 매드엔진 주식 일 주당 위메이드맥스 주식 이백육십 점 팔오오칠삼이육 주를 교환 지급하기로 정했습니다. 신주 교환 이전 일자는 오는 십이월 십칠일이며 상장 예정일은 내년 일월 십삼일로 예정됐습니다. 이에 위메이드는 지분 오십오 점 이일 퍼센트를 보유한 자회사 위메이드맥스를 통해 매드엔진을 인수해 나이트 크로우 아이피를 내재화하고 영업수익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기존에는 퍼블리싱을 담당해 유통과 배급 부문에서 일정 수익이 나왔지만 이번 인수합병을 통해서 향후 나이트 크로우로 인한 매출을 모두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위메이드맥스는 신주 상장이 마무리되는 내년 초부터 실적 개선을 비롯한 시너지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날 전망입니다. 다만 위메이드는 아이피를 다변화하기 위한 연구개발비 등으로 적자가 지속된 가운데 줄어든 유동성은 해결해야 할 과제로 꼽힙니다. 위메이드의 상반기 매출은 삼천삼백이십칠억 원으로 지난해 상반기 이천오백삼십이억 원보다 삼십일 점 사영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손실은 육백십팔억 원으로 여전히 적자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영업활동현금 흐름도 지난해 상반기 이백이십구억 원 적자에서 올해 상반기 천삼백오십오억 원으로 적자폭이 확대됐습니다. 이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지난해 말 삼천백사십팔억 원에서 올해 상반기 천팔백육십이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이에 유동비율은 지난해 말 사십칠 점 사사 퍼센트에서 올해 상반기 말 삼십일 점 구칠 퍼센트로 하락한 상태입니다. 위메이드 관계자는 유동성 개선을 위해 실적 개선에 힘쓸 것이라며 토크노믹스 개편과 위믹스 플레이, 위퍼블릭 등 주요 플랫폼 고도화를 통해 블록체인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